쌍화탕 피곤할 때 따뜻하게 데펴서 잘 먹겠습니다.
네네. 아, 약속을 못 지켜드려갖고 죄송해요.
아유, 아닙니다.
잠을 하나도 못 자고 오긴 했어요. 오늘 지금 너무
괜찮습니다.
아니, 아니요.
죄송하더라고요.
피곤하실 건데 오히려.
괜찮아요. <laughs> 예, 괜찮은데.
괜찮아요. 네. 살고 계신 집 주소는요? 아, 멀리서 오셨네. 네. 자, 얼굴 전체를 봤을 땐 돈복은 있는 사주입니다. 돈이 없진 않아요. <laughs> 네. 이제, 네, 드시라고 내놨어요. 내가 고생을 좀 많이 한다 싶어서 그렇지, 노력이 대가만큼 안 올라온다 싶어서 그렇지, 돈복이 없는 사주는 아닙니다. 운에서 잠시 막힐 수는 있어도 내 손끝으로 사람들 상대로 해야 되는 일을 하고 계셔야 돼요. 하는 일은요.
노래방.
노래방이요. 네. 잘 되지 않나요?
요즘 안 돼요. 한 2년 동안 계속 꼬라박고 있다고 해야 되나?
음.
거의 전멸이에요. 근데 제가 볼 땐 잘 될 것 같은데도 그렇게
이 코로나가 여러 사람 다 죽여놨어. 많은 업종들을 코로나가 죽여놓고 또 경기가 또 많은 업종들을 그냥 다 죽여놨는 거예요. 자, 본인은 돈복이 없거나 안 되는 사주는 아닙니다. 장사가 안 되면 어디서 돈이 들어와서 다른 데서 또 돈이 굴러 들어오게 돼 있어요. 구성원 자체는. 네. 근데 뭐가 앞을 막고 있겠지. 뭔가 앞을 막고 있으면은 돈복이 들어와도 다 받아먹지를 못해요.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터는 좋습니다. 그래서 이사 가라는 소리는 안 나옵니다. 네, 자, 영업장 주소. 아, 여기 터 되게, 이거는 내보내면 안 돼요.
네.
아, 그럼요, 그럼요.
여기 터 되게 좋은 터예요. 건물 자체가. 바닥 건물 깔고 있는 게.
위치는 좋아요.
예.
저도 그리고 그 가게는 들어가면 전 참 좋아요.
음.
네.
80평 조금 못 되거든요.
근데 이제
저는 딱 들어가면 좋고 어쨌든 장사가 안 돼도 좋아요. 근데 가게도 내놨어요.
어쨌든 누가 보면은 오기만 하면은 몇 사람 왔다 가면 사게 돼 있어요. 장사되고 안 되고는 따라서 느낌이 좋으니까. 본인은 근본 나의 친정어머니가
네.
본인 형제들 중에서라도 누군가를 어릴 때 일찍 잃어버리는 자식을 뒀어야 돼요.
엄마가, 우리 엄마가
네.
네. 그렇지가 않으면은 내가 당한다.
그런 적은 없어요.
그러면 내가 당해야 돼요.
제가
네. 내가 자식을,
잃어야 된다?
네.
네. 엄마가,
자식을 잃지 않으면 내가 자식을 잃어야 된다.
음.
맞아요. 네.
그래요?
네, 사주에 들어가 있습니다.
엄마 사주에, 제 사주에?
네. 그러니까 본인 형제 일신 중에 누가 일찍 죽었으면은 땜방이 되는데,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은 내가 놓은 내 새끼가 누가 하나가 나이 명만큼 못 살고 조금 안 좋은 일도 생길 수가 있어요.
네. 아, 아,
이건 내가 말하기가 좀 꺼려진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러니까 사주 구성원이 그래요. 재주도 많고 생각보다는 긍정적입니다.
네.
날카로운 것 같이 생겼는데 외모는 정말 날카롭게 생겼어. 까칠하게. 근데 긍정적이라.
네.
그러니까 내일 당장 길거리 나앉아도 오늘 저녁에 잠은 잘 자.
아니, 잠은 못 자는데 생각은 그냥 내일 없어.
아니, 아니, 아니. 아, 어, 음,
잠은 잘 자진 않지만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내일 무너져도 뭐 내일 또 내가 해결하겠지.
음.
잠을 못 자는 거는 밤장사를 해서 잠을 못 자는 거고 근본 잠을 못 자진 않는다.
네네.
그런 체질적으로.
네네. 그래서 네, 그 선생님 말씀 맞아요.
그러니까 사이코파.
수면 사이클이 바뀌는 거지 선천적으로 잠을 못 자는 사주가 아니다. 정확하게 얘기를 해야 돼. <laughs> 그러니까 내일 전쟁 난다 해도 일단은 나는 안 죽어 내 할 거 다 하고 돈 보따리 싸는 거야.
그러니까 제가 저를 냉철하게 생각하니까 그런 점이 많은 것 같아요.
음,
내일 당장 나갈 게 많은데 걱정은 되지. 그래도 아휴, 내일 내가 또 해결을
음,
내일은 또 해가 뜨잖아. <laughs>
그냥 그게 살면서 바뀌었는지 아니면 원래 그런 건지.
근데 좀 부럽다.
제가요?
그런 성격이.
아, 그래도 제 스스로는 참 힘들고
우리 손님들 만약에 뭐 기도받아 놓잖아요. 아예 잠 못 자요.
그러시겠죠.
딱 정해놓은 시간에 수면 시간 3시간. 그럼 좀 이제 그 다음날 기도 손님이 없고 그냥 이랬다 그러면은 5시간. 땡. 5시간도 못 채워. 4시간 한 반 <laughs> 이러면 깨야 돼. 나는 예, 힘들어요. 잠 때문에. 그게 늘 피로도가 쌓여있죠. 가슴에 응어리와 한이 있어가지고 순탄치가 않아요. 원래 이혼도 했어야 되는 사주인데. 맞죠? 네, 원래 이혼해야 되는 사주예요. 혼자서 살아야 되는데도 나는 씩씩하고 재혼하면 또 깨진대.
아예 생각도 아예
네.
음,
나 그때 제가 이혼한 지 한 30년 가까이 됐나요?
음.
근데 이혼하면서 아, 이게 인생이면 뭐 자식이랑 엄마 모시면 그게 인생이지 뭐 내 등을 꼭 필요.
눈에 망자 하나가 딱 들어가 있네. 심장 가슴에 하고.
아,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무슨 말인데 내가 아까.
아, 딸 저기 엄마가 못하면은 엄마 자식을 잃는 사주다.
네.
우리 딸을 잃었어요.
아.
근데 이제 제가요, 선생님, 나는 이런 데를 와보질 않았거든요.
네.
그런데 진짜 그야말로 미친 여자처럼 다 돌아다녔어요. 안 돌아다닌 데가 없어요. 이거 유튜브 보면서 아, 왜 이런 걸 몰랐을까? 그래서 안 다닌 데가 없어요. 내가 미쳤나 했어요. 그래가지고 다녔는데 아, 너무 답답한 말씀만 하시고 굿만 하라고 딱. 그래서 나는 진용이가 뭔지도 몰랐어요. 근데 이제 딸내미 진용이를 해줘야 된다. 그래서 그래도 뭔가 답답한 거예요. 그래서 또 딴 데를 가고 또 딴 데 가는데 안 됐다는 거지. 진용이가 제대로 안 됐기 때문에 <clears throat> 다시 해야 된다. 그 소리를 계속 듣는 거예요. 근데 그게 한 1, 2%는 아니잖아요. 가게도 지금 2년이 넘도록 계속 아까지가 나고 있는데, 그래서 돈도 탁탁 긁어서 한 건데 안 됐다 하니까 가슴이 더 답답한 거예요.
그래서 오셨어요?
네, 이제 그렇게 이제 제 문자 사연 좀 너무 답답하고 몸이 또 너무 아프고 장사도 갑자기 곤두박질 치고 아, 그래서 몸이요. 제가 목요일 날도 갔다 왔는데 순천향병원을. 근데 딱히 진단명은 없어요. 근데 이 온몸이 붓기도 하지만 이 손이요, 1년 넘게 지금 가라앉은 병이에요.
이게 혈액순환이 안 되는 거고요. 갑상선 쪽으로는 검사해 봤습니까?
다 해봤어요. 다 해봤어요. 근데 진단명이 안 나와요.
목이 막 각 조이는데 이게 그거 깡깡 소리가 나는데 아이가 어떻게 죽었죠?
깡깡 소리가 난다고.
네.
아, 추락이에요, 추락.
맞죠? 네. 막 깡깡 소리 나면서 쿵거렸거든요. 지금 이게 막 귀에서 막 웽웽웽 거리면서 아,
내가 딸 얘기가 나와서 내가 이걸 막 이 모자이크를 너무 심하게 해달라고 좀 말씀드리는 거예요. 근데
자, 진옥이 구슬 이렇게 이제 어린 나이에 원 많고 한 많게 죽었는데 내가 죽는 줄도 모르고 죽었단 말이라. 근데 이게 하루아침에 진옥이를 한번 한다고 해서 좋은 길을 간다는 거는 거짓말입니다.
나중에 느꼈어요.
네, 이거는 빌고 또 빌고 계속 닦아야 되는 거지. 어떻게 내가 본인의 입장을 만약에 본인의 입장에서 만약에 그런 식으로 목숨을 잃었다. 그럼 저승길을 가서 가라 건다고 쉽게 가겠습니까? 그죠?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게 이상하게 아버지에 대한 원망이 왜 이렇게 많아, 아이가? 아버지에 대한 원망이 없어야 되는데.
왜냐면
음,
어쨌든 그때 17, 8살 때 법적으로 이제 양육비 때문에 내가 이제 소송을 했는데
음,
답변서가 오기를 자기네 가족이 중요하고 자기가 행복해야 되는데 우리가 방해된다라는 식으로 그 답변서를 보낸 거예요.
음. 네.
그걸 딸내미를 읽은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는 자식이 아니고 지금 자기가 낳은 자식들만 자식이고 자기네 행복을 위해서 나는 아니다라는 건가? 이것 때문에 좀 원망을 많이 했죠. 그 내가 그래 그 사람이 그 아빠 인생이니까 그건 놔두고 그냥 우린 우리대로 행복하면 된다 이렇게 달래도 아이가 자기 고집도 세고 자기 주관도 엄청 강했고 <clears throat> 그래서 그랬던 것 같아요. 그 마음을 모르겠어요.
근데 엄마하고도 마음이 썩기 편하진 않았어요, 애가.
네, 맞아요.
성격이 안 맞았는지, 뭐 엄마한테 대한 것도 썩기 이게 편하지가 않았고, 나는 태어나서 정상적인 가정에서 잘 그냥 막 아주 막 부유로 행복하게 자라고 싶은 마음까지는 욕심은 없었대요. 근데 그냥 평범하기를 바랐는데 자기가 설 곳이 없었다는 거야, 마음이. 앉을 곳도 없고 설 곳도 없었는데 내가 이렇게 죽을 줄 몰랐다. 뭐 결국은 엄마에 대한 미움도 30%, 아빠에 대한 미움도 70%. 그래서 이게 저승길을 갈 나이도 아닌데 내가 혼자 꼭 죽은 게 아닌 것 같아. 왜, 이거 뭐죠? 추락을 어떻게 했죠?
자살이에요.
자결요. 근데 꼭 누가 한 사람이 더 있어야 될 것처럼 보여요, 내 느낌에는.
한 사람이요?
예, 자결할 때 무슨 이유로 자결했습니까?
그 화가 나서 자기가 욱하는 정도로 그랬어요.
옆에 한 사람 더 붙어가 있는데 내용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아, 내용은 이제 삼촌한테 딸내미가 한 10여 년 동안 병원을 다녔어요.
음, 음,
우울증이랑 여러 가지 병명은 있는데 그 정신과라는 게 이런저런 병명이 확실치 않잖아요. 근데 그게 한 10여 년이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서울대를 계속 데리고 다녔는데 또 그게 안 되더라고요. 그 우울증과 또 공황장애도 약간 있었고, 그리고 또 이제 무슨 성격장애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그런 부분도 있었고 그랬는데 삼촌한테 이제 나를 너무 공격을 하니까 10여 년 동안 제가 이제 얼마 전에는 막판에는 나를 뱉기도 했어요.
음.
요건 이제 내가 각오하고 그냥 무조건 난 잘못됐다. 그리고 비율을 맞췄죠. 난 내 정신에 사는 것 같지도 않아요. 왜냐면 잠도 못 자고 병원을 그냥 많이 다녔으니까 그냥 정신력으로 사는 것 같아요. 그랬는데 너무 나를 들볶고 너무 나를 잠을 못 자게 하고 밤새 들볶고 그게 수년간 그렇게 되니까 삼촌이 이제 나를 이제 도와주려고 우리 오빠가 그래서 강압적으로 좀 혼을 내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뭐 때리거나 이런 건 아니고 이제 엄포를 주려고 한 거죠. 그래 그렇게 했는데 그때도 할머니한테 너무 뭐라고 해서 할머니가 가게로 오신 거야. 너무 속상해서. 그래서 이제 오빠한테 좀 와달라. 그래서 애기랑 얘기 좀 해라. 근데 몇 마디 안 했는데 자기가 확 그냥 그래버리더라고요. 왜냐면 그 전부터도 계속 자기는 갈 거라고.
자, 제 그 따님 같은 경우에는 이 사람 저 사람 모든 사람들이 다 자기한테는 적이었고 감정에 나쁜 감정밖에 없는 거예요.
네네, 그랬어요.
여기도 친가도 외가도 다 그렇게 나쁜 이제 기억들밖에 없으니까 죽어서도 도끼만 남아있는 거예요. 도끼만. 그러니까 절대 그런 도끼 가지고 있으면 좋은 데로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한 번 지는 죄를 냈다고 해가지고 그거 해주신 분이 잘못하신 게 아니고 한 번 푼다고 해가지고 그게 풀려나가지는 않는 그런 따님의 성격이라는 얘기예요.
네네.
그래서 뭐 인연대가 있으면은 이제 여유가 되고 하면은 사실 여유가 안 돼도 내가 살기 위해서는 앞을 막고 있잖아.
맞죠? 그러면 내가 살기 위해서는 또 나의 자식이니까 망자의 혼을 풀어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난 이게 무료점 잡으신 분한테 지금 뭘 하라 소리는 지금 처음 합니다.
네.
네. 자, 이유가 아이가 아빠한테 상처받아. 자, 엄마하고 성격이 안 맞아서 또 본인도 성격이 안 좋았어. 거기다 또 외갓집에 또 충격을 받았어요. 삼촌이라면서요.
아, 네네네.
네. 자, 그러면은 아이가 그 욱하는 성격에 그렇게 돼버렸어. 스스로가 이제 자결을 했다는 얘기잖아요. 이런 케이스는 한 번에 절대 안 풀립니다. 도끼를 품고 죽었단 말입니다.
맞아요.
네. 그래서 내가 볼 때는 그 지난번에 풀어진 선생님께서 그나마 좀 잘 풀어놔서 엄마가 몸은 좀 덜 이상한 거예요.
아,
안 그러면 엄마 몸이 더 나빠졌겠지.
네.
그래서 그분 쌤한테는 감사하다고 생각을 하고,
네.
자, 지금부터는 본인이 살기 위해서 또 딸의 망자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이거를 원한을 풀어줄 것인가를 깊이 잘 생각을 하세요. 네. 그래야만 내가 살아날 길이 생긴다. 본인도 예감 직감이 장난 아니네.
그렇긴 해요. 근데 저는 그걸 누구나 다 그런 줄 알았어요. 여자들이.
아니에요. 그리고 원래는 나는 남자 자리가 내 남자를 남한테 뺏기는 사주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여지껏 살고 있어서도 남편이 바람을 피우든지 돈을 안 벌어주든지
네네. 돈은 안 벌었어요. 그냥 살았어.
응.
조금 억울한 사주지. 그래도 잘 이겨냈다. 그 상처들을 다 끌어안고. 그리고 혹시 아이 죽고 나서 뭐 돈 들은 게 있습니까? 그런 거 없죠.
없어요. 보험료?
근데 아이가 뭐 돈 얘기를 하는데.
돈 얘기요?
응.
보험료 들은 거 얘기하나?
그 얘기인가 보다. 보험이 들어가 있었어요, 아이 거.
네, 그걸로 이제 진원비 하고 그런 거예요. 그것도 이제 보험도 <clears throat> 그 아빠랑은 연락도 안 되지만 그 생부기 때문에 그 사람한테 연락해서 돈을 이제 나누고 그래야 되나 봐요.
응. 응.
근데 이제 안 찾고 있었죠, 그 돈을. 아예 보험료를. 그랬다 나중에 반만 찾은 거예요, 내가. 연락하기 싫으니까. 아니면 같이 가서 반씩 나눠야 되니까 내 목 반만 해서 그걸 탁탁 긁어갖고 그 한 거예요. 글쎄 내가 못 됐는지 모르겠지만 내가 보험 들었으니까 당신 50% 가져가세요 하고 싶진 않아요.
그 나라도
안 가져갈 사람도 아니고 안 가져갈 사람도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그렇겠다. 응, 나라도 그렇겠다.
원래는 2020년도에 본인 운이 완전히 깡이었거든요.
이셔요?
네, 20년도부터.
아, 그렇죠. 맞아요.
그때부터 운세가 완전히 추락하기 시작했어요. 아이는 언제 그랬죠?
아이는 꽤 오래됐어요. 중학교 가기 전부터 그 우울증이랑 그게 있었죠.
운은 2020년도부터 완전 추락을 받기 시작해가지고 지금은 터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본인 운에서 장사가 안 되는 겁니다.
네. 네. 그리고 가게는 내놓으면 나갈까요?
나갈 운도 조금 희박한데 혹시 5월달에는 누가 왔다 간 사람은 없었어요?
없어요.
5월달에는 문서운도 있었고 장사가 좀 돼도 됐어야 되는데 다른 달보다는
아니요, 안 되던 것 같아요.
그랬어요. 그럼 본인 운을 먼저 다스려야 됩니다. 팔려면은 내가 운이 나쁜데 운을 푼다고 해가지고 나쁜 운을 푼다고 해서 장사가 잘 되는 게 아니고 더 나빠지기 전에 조금 더 덜 나빠지게 막자.
네.
이런 기운에서는 뭔가는 좀 행위를 좀 해주셔야 될 것 같다.
근데 이제 아까 말씀하셨을 때는 어쨌든 보러 오면 팔리기는 하겠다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 때문에 다른 이제.
네.
자, 용기 냅시다. 사람은 죽으란 법은 없어요. 조상의 덕이 있어도 있고 또 뭐 하늘에 또 운 또 있으란 법도 있고 난 내일 당장 죽지를 않으니까 살아야 되잖아. 그럼 용기 내서 다시 시작을 해야지. 마음 굳건하게 먹고. 그죠? 운은 좀 안 좋은 거는 인정을 하고 거기에 맞춰서 지금부터 계획을 잡으세요.
근데 오늘 다스리려면 그것도 이제 어쨌든 기도라든가 뭐 좀 필요하다는 금전적으로 그럴 거 아니에요.
네.
그런 게 이제 어느 정도가 있어야 되는지도 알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그렇게 힘든 사람 붙잡고 저는 뭘 하라고 그러고 싶지가 않네요. 단지 그렇다는 것만 아시고 다음에 정상적으로 접수를 하셔가지고 뭐 간단하게 비방법이나 뭐 이제 이렇게 부적이나 대체를 할 수 있는지를 다시 문의를 하세요.
네.
네.
선생님한테 문의하면 되죠.
아니요, 저희 바깥에 예약처나 실장님이 따로 계세요.
아, 네.
그게 정상입니다. 무료 상담에서는 자꾸 그런 얘기 해봐야 더 이상하잖아, 서로 간에.
그렇죠. 이제 무슨 말씀?
네.
예. 내 너무 솔직하나?
아니, 화요일
<laughs> 맞죠? 나도 밥 먹고 살아야 돼. <laughs> 요새 김 PD 자꾸 내보고 무료 좀 서보라 해야 돌아보고 있어.
그러니까.
아이, 지를 해놔서.
저는 다행히 그래도 덕분에 선생님 만나 뵙고.
자, 용기 냅시다.
네.
방법은 있습니다.
네.
네. 뭐라도 해보는 게 좋아요. 안 하는 것보다는.
그렇죠.
네. 나쁜 거는 나쁜 대로 뗀바. 좋은 건 좋은 대로 많이 받아놓을 수 있게끔 지혜롭게 사는 게 인간이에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